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 일 년마다 돌아오는 이천이십사 년을 한번 회고해보고 베스트 아이템을 뽑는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그 올렸던 영상들을 다 전체적으로 쭉 한 번씩 봤어요. 한 번씩 훑어보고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로 올해를 한번 되돌아보면 여러분들 올해 어떠셨나요? <laughs> 저는 이천이십사 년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업무적으로도 또 굉장히 힘들었고 좀 정신적으로도 힘든 일이 많았어요. 제가 올해 일을 하면서 정말 많이 헤맸어요. 또 이번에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또 혼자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졌었고, 그 과정에서 긍정적으로 생각해보면, 어, 제가 헤맨 만큼 제 땅이 된 거죠. 그러니까 제 발이 닿을 수 있는 곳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진짜 진짜 엄청 많이 헤맸거든요. 완전히 다른 조직 문화를 가진 곳에서 일을 하게 되면서 또 겪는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매년 한 해 한 해가 가는 게 좀 아쉬웠던 적이 좀 많았는데 올해만큼 이렇게 내년을 <laughs> 내년이 빨리 오길 기다렸던 날은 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올해 목표로 삼았던 게 이제 과도한 소비하지 않기, 그다음에 운동 꾸준히 하기, 전문가로 성장하기, 이렇게 세 가지였는데요. 어, 과도한 소비하지 않기는 사실 달성을 많이 못한 것 같아요. 이것저것 뭘 되게 많이 샀더라고요, 제가 올해. 그래가지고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달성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동 꾸준히 하기. 제가 작년 십이월부터 올해 시월에 부산 출장을 가기 직전까지 일주일에 최소 세 번은 운동을 했었어요. 주말에는 꼭 운동을 갔었고 땀을 흘리는 그런 활동을 일주일에 세 번 했었거든요. 그래서 올해 정말 많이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아프지 않고 잘 넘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 꾸준히 하기는 한 팔십 점 정도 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로 성장하기. 어, 요거는 제가 생각했던 목표치만큼은 성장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기술적으로도 사회인으로도 좀 많이 성장을 했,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느 정도 제 목표한 만큼 달성한 것 같고요. 구십 점 정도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올해는 너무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잘 버텨냈다라는 점에서 한 팔십 점 정도 주고 싶습니다. 그 내년 목표는 제가 운동을 오-, 올해 꾸준히 하면서 운동의 효과를 좀 봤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구체적인 목표를 잡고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영어 공부 열심히 하기. 올해 간간히 계속 공부를 하긴 했는데 아무래도 이게 구체적인 목표가 없다 보니까 계획을 세우거나 좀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갖고 있는 토익이랑 아이엘츠랑 둘 다 만료가 됐거든요. 그래서 둘 다 다시 봐야 돼요. 그래서 내년에는 투-, 토익이랑 아이엘츠 둘 다 갱신하는 것, 그게 목표입니다. 이게 토익이랑 아이엘츠랑 쓰이는 곳이 아예 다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둘 다 보는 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자산 공부를 좀 해보는 게 목표입니다. 제가 자산을 거의 지금 저축 정도? 저 화산은 그냥 그 정도로만 하고 있어가지고, 근데 저도 이제 좀 투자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투자 공부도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면 이제 올해의 아이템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올해 아이템은 최대한 어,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제품을 위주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작년에 소개했던 제품들은 제외입니다. 오늘은 광고가 없습니다. 백 퍼센트 제 돈 내돈내산. 그리고 이 중에 무엇을 사든지 아마 모두가 만족하실 거예요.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마스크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로 나눠서 정말 잘 사용을 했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 아이템은 이 토리든 다이브인 저분자 히알루론산 마스크와 이 모델링 팩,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팩을 하는 이유가 좀 가지각색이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때 팩을 하는 이유는 수분을 충전하고 피부를 진정시키는 것, 딱 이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수분 충전에 가장 완벽한 게 이 토리든 마스크, 그리고 진정에 최고인 게 이 모델링 팩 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토리든 다이브인 이 마스크부터 먼저 설명을 해드리자면, 저는 사실 마스크팩은 참 거기서 거기라고 <laughs> 생각을 해서 뭔가 어느 것 하나를 딱 사서 쭉 쓴다기보다는 좀 그때그때 할인하거나 괜찮아 보이는 것 위주로 좀 사용을 했어요. 어느 날 이제 저희 동료, 직장 동료의 H의 피부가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뭐 썼어? <laughs> 이렇게 물어보니까 요 토리든 마스크팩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집 가는 길에 얘를 딱 사가지고 써봤는데 너무 좋아서 그 이후로 집 냉장고에 최소 열 개씩 쟁여놓고 쓰고 있습니다. 마스크팩에 앰플이 워낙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과하다고 느낄 정도로 앰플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앰플 제형 자체가 뭔가 무겁거나 피부에 부담이 가는 제형이 아니라 워낙 순한 성분에 아주 수분이 가득한 제형이라서 또는 것 없이 흡수가 굉장히 잘 되고, 무엇보다 앰플이 많은 만큼 정도 기다리는 동안 마스크팩이 마르지 않아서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사용했을 때 그 다음날 수분이 충전되는 정도가 완전히 달라요. 호불호가 없을 만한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시트 마스크팩의 일 등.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모델링 팩인데요. 이게 정말 정말 귀찮긴 한데 이만큼 진정의 효과를 볼 수 있는 제품이 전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올해 피부 관련된 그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여름에 너무너무 더웠잖아요. 올해, 올 여름에. 뭔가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약간 땀띠였던 것 같아요. 피부가 너무 열이 많이 오르고 날씨가 너무 덥고 습하다 보니까, 그리고 그때 그 시트팩을 더 사용하면서 좀 더 상황이 악화됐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인터넷 찾아봤을 때 이 스피룰리나가 포함된 게 좀 진정에 좋다고 광고를 하더라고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닥터슈라클의 스피룰리나 쿨링 모델링 마스크팩이고, 이거는 일 킬로그램에 한 이만 원 정도 합니다.
모델링 팩은 팩 자체의 뭔가 효능보다는 나와 굉장히 잘 맞는 세럼을 바르고 그 세럼의 뭔가 효과를 아주 극대화해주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매우 민감할 때는 노니 앰플이랑 같이 써줬고요. 그래서 피지 제거를 한 후에는 바이오던스 앰플하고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뭔가 저는 이 모델링 팩이 없었으면 여름에 피부 관리를 거의 못할 정도로 굉장히 모델링 팩의 효과를 많이 봤고 겨울인 지금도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나를 추천을 해드리자면 요즘에 올리브영 가면 엄청 많이 팔잖아요. 그런 일회용 제품을 한번 사용해서 써보시고 그런데도 내가 뭔가 꾸준하게 할 수 있을 것 같다, 아, 이 모델링 팩이 나랑 잘 맞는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들면 그때 이렇게 대용량 제품을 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바로 클렌저인데요. 파파레서피의 곡물 효소 클렌저입니다. 올 초 겨울에 이 효소 클렌저가 쇼츠에 진짜 너무 많이 뜨는 거예요.
아니 뭐 이걸 쓰면 피부결이 엄청 좋아진다든지 요철이 없어진다든지 이런 광고가 너무 많이 뜨길래
아니 뭐 피부가 아니고 이런 클렌저 하나 엄청 한 것도 아닌데 이게 뭐 이렇게 뭔 효과가 있겠어? 라는 생각으로 이제 이거를 구입했어요. 근데 웬걸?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쓰자마자 즉각적으로 피부결이 보들보들해졌다는 게 확 느껴졌었어요. 가루 타입이라서 어, 손에 이렇게 필요한 만큼 이렇게 넣어가지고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이게 물을 묻혀서 사용하는 제품인데 물을 적게 묻히면 이제 스크럽처럼 사용할 수 있는 거고, 물을 많이 묻혀서 거품을 낸다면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폼 클렌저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정말 조금 소량씩 사용하는 제품이고 매일매일 사용하는 제품은 사실 아니거든요. 근데 이게 벌써 제가 네 통째 구입해서 쓰고 있어요. 근데 너무너무 건조한 건성 피부면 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하실 것 같고요. 저처럼 지성이나 수부지 피부인 경우에는 코 주변이나 여기 턱 밑에 whitehead 많이 쌓이는 부분에 이틀에 한 번 정도 딱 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whitehead로 좀 고민이 많으신 분이거나 이런 파우더 효소 클렌저 찾고 계셨던 분들은 요거 파파레서피 효소 클렌저 강추. 세 번째는 뷰티 제품인데요. 디어달리아 리퀴드 블러셔입니다. 제가 지금 컬러를 세 가지를 갖고 있는데요. 근데 제가 이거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번에 왜 화장이 안 어울리는지를 깨달았잖아요. 봄 소프트 컬러라고 이제 이번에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았어요. 저 제가 저는 잡티가 다 비치더라도 무조건 피부를 얇게 깔아야 돼요. 조금이라도 피부 표현이 두꺼워지면 경극 화장한 것처럼 엄청 엄청 피부가 부자연스러워지거든요. 조금이라도 어딘가를 강하게 색조를 준다고 하면 또 엄청 엄청 부자연스러워지는 그런 얼굴을 갖고 있어서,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진한 화장이 안 어울리거나 약간 은은하게 화장을 하시는 걸 좋아하는 분들께 이 디어달리아 리퀴드 블러셔를 진짜 강추드려요. 워낙에 수채화처럼 은은하게 발색되는 그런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개똥손들도 설령 이 볼에 엄청 엄청 많이 바른다고 해도 이렇게 막 부담스럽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본연의 색깔을 사실 잃는 편은 아니라서
보라색이랑 핑크색이랑 이렇게 섞어서 쓰거나 핑크색이랑 약간 이 복숭아색 이렇게 두 개 섞어서 쓰거나 하거든요.
기분 전환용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생활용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진짜 진짜 엄청나게 질문이 많았던 <laughs> 주전자입니다. 이거는 바겐슈타이거 브랜드의 케틀팟이라는 제품인데요. 여기 주전자는 제가 브이로그에 워낙 많이 나와서 문의가 정말 많았어요. 근데 진짜 이렇게까지 내가 잘 산 주방용품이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어서 이거는 정말 이름 그대로 주전자예요. 사실 이거 일 위가 볼까봐 <laughs> 약간 무섭긴 한데 제가 결혼하면서 일 위가 저희 집에 드롱기 전기포트를 집들이 선물로 줬어요. 근데 미안하다 친구야. 그 곰팡이 펴서 못 쓰고 있다. 전기포트의 경우에는 그 주전자 밑바닥을 이제 빡빡 닦고 바싹 말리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일반 주전자의 경우에는 그 우리가 흔하게 생각하는 그 주전자의 주둥이 있죠. 이 부분을 못 닦는 게 저한테는 너무너무너무 스트레스였어요.
아, 분명히 나처럼 이렇게 주전자의 주둥아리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라는 생각을 하, 하면서 쿠팡을 뒤지다가
와 이거 개쩐다 <laughs> 유레카 이러면서 이제 구입을 했어요. 근데 웬걸 이거 완전 활용도가 개쩌는 제품입니다. 보시면 입구가 딱 물 따르기 좋게 이렇게 홈이 파져 있어요. 컵라면 먹으려고 물 끓일 때 혹은 저는 겨울에는 곡물차를 많이 마셔서 곡물차 같은 거 끓일 때 또는 우리 여자들 생리할 때 물주머니 쓰잖아요. 물주머니 데울 때 또 진짜 이렇게 따르기 너무 좋게 되어 있어서 손 대지도 않고요. 다른 사람들 보니까 여기다가 오뎅탕도 끓여 먹고 뭐 라면도 끓여 먹고 다 끓여 먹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텐 재질이에요. 그냥 식세기에 넣고 그냥 돌려버려도 되고 이거 자체가 너무 세척이 편하기 때문에 저는 좀 작은 사이즈가 좋아서 일 점 오 리터짜리를 샀는데 이 리터짜리도 있어요. 저는 요거 완전 강추드려요. 주전자를 찾고 계셨던 분들께. 그리고 그 다음은 이거는 What's in my bag에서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요. 라엘 초슬림 팬티 라이너입니다. 저는 앞으로 팬티 라이너는 이것만 사용할 거라서 이거를 소개하는데요. 어, 아마 여성분들 팬티 라이너 많이들 사용하실 거예요. 제가 항상 팬티 라이너 사용할 때마다 느낀 점이
얘는 왜 날개도 없고 이렇게 두꺼워서 팬티에 붙지 않을까? 팬티에 잘 붙을 이런 뭔가 구조가 아닌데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라는
뭘 정말 많이 했어요. 이게 얇아야 팬티에 붙고 펴-, 착용감도 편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하지만 얘는 정말 다릅니다. 이건 혁명템이에요. 제가 시중에 나와 있는 팬티 라이너는 진짜 거의 다 써봤다고 해도 자부할 정도로 <laughs> 많이 써봤는데 제가 써본 팬티 라이너 중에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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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습니다. 정말 너무 얇아서 팬티에 착 붙어요. 그리고 워낙에 얇다 보니까 이 착용감 자체가 뭐 착용감이라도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편해요. 그냥 안 붙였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 라엘은 제가 유산균 때문에 워낙 신뢰하는 브랜드도 하고 제가 알기로는 여기 사장님이 여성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고충을 잘 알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저도 이거 라엘에서 선물 보내주실 때 그때 한번 써보고 너무 반해가지고 지금은 쟁여놓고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리브영에서 세일할 때마다 꼭 하나씩 사요. 그래서 제 채널에 워낙 여성 구독자가 많다 보니까 여성 구독자분들은 진짜 이거 꼭 한번 사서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laughs> 이 코편한 티슈입니다. 이거는 아시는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것 같은데 이게 코감기 혹은 알러지, 비염이 있으신 분들을 위한 티슈예요.
제가 예전에 재수할 때 에어컨 바로 밑에 자리에서 일 년을 보냈어요. 그러면서 슬프게도 비염을 얻었습니다.
그때 뭔가 코가 한번 확 약해져서 그런지 꼭 감기 걸리면 코감기가 걸리고요. <laughs> 건조하면 코부터 막혀요. 코 흘리고 다니는 스타일인데 제가 작년에 몸이 안 좋긴 안 좋았는지 땀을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걸렸거든요. 그래서 정말 코를 뽑아버리고 싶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코를 정말 많이 풀었는데 더 코 편한 티슈 덕분에 코 헐지도 않고 코감기의 기간을 정말 잘 보냈어요. 그래서 저처럼 콧물을 달고 사는 사람들 혹은 피부가 많이 예민한 사람들은 요 코 편한 티슈 사용하시는 거 정말 강추드려요. 피부에 자극도 없고 너무 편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운전용 안경인데요. 운전용 안경이라는 거를 제가 너무 잘 쓰고 있다고 브이로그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자이스라는 독일 렌즈 브랜드의 드라이빙 렌즈라는 렌즈가 있어요. 제가 시력 교정술을 한 지 꽤나 오랜 시간이 지나서 시력 교정술 이전에도 저는 빛번짐이 조금 심한 편이었는데 작년에 회사 연수 갔다 오면서 그날 유독 비가 많이 왔고 엄청 안개가 많이 꼈어요. 그래서 앞이 안 보이는 거예요. 어느 순간. 그날 바로 가서 시력 검사를 받고 운전용 안경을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이 렌즈 자체가 굉장히 특수한 렌즈여서 운전할 때 그 빛번짐을 굉장히 최소화해줘요. 그래서 저는 밤에 운전할 때 피로감을 많이 느꼈었는데 눈을 엄청 이렇게 찡그려서 봐야 한다거나 뭔가 비런 게 거의 없다 보니까 어, 확실히 밤에 비 오는 날 운전을 해도 확 눈의 피로가 확 줄었습니다. 운전할 때는 안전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 안전을 위한 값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좀 과감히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안경테는 일반 안경테입니다. 안경테는 그냥 가성비 안경테고 옛날에 쓰던 안경테를 그냥 그대로 썼고요. 이 드라이빙 렌즈에 대한 좀 정보가 많이 없어서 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밤에 운전하기가 조금 어렵다 혹은 빛번짐이 좀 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강추드립니다. 강추. 그 다음은 바로 비온뒤 프로젝트 다이어리인데요. 제가 옛날에 다니던 회사와 지금 회사는 조금 성격이 달라요.
옛날에 다니던 회사는 아무래도 프로젝트 다니다 보니까 시작과 맺음이 굉장히 확실한 일이었고요.
지금은 굉장히 여러 가지의 일을 동시에 처리를 하고 있어요. 하나의 일만 할 수가 없고 좀 헷갈리더라고요. 원래는 제가 뭐 그날그날 할 일을 쭉 list up을 해놓고 하나씩 지우는 방향으로 하고 있었다면 다이어리로 올해 스케줄 관리를 하면서 업무를 하는데 좀 더 방향성이 많이 잡혔던 것 같아요. 이 다이어리는 총 네 가지의 카테고리로 분류를 해서 기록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평상시에 사용하기에는 조금 부적절한 게 토요일과 일요일 칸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의 이런 칸들만 있고 회사에서 쓰기 딱 적당한 다이어리다 라고 딱 저는 생각을 하고요. 요게 사이즈가 한 에이 파이브 정도 사이즈예요. A 그래서 사실 들고 다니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저는 주로 회사에 놓고 쓰기 때문에 저한테는 요 정도의 크기가 딱 적당했습니다. 올해 굉장히 잘 사용해서 내년에도 사용하려고 같은 다이어리를 주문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올해 굉장히 잘 먹은 네스프레소 캡슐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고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저희 회사에 커피 머신 있어요. <laughs> 커피 머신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제가 아메리카노를 안 먹다 보니까 좀 회사에서 커피를 먹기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하나는 라떼랑 먹기 좋은 거, 하나는 아샤추랑 먹기 좋은 거, 하나는 콩과 저의 베스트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라떼로 먹기 좋은 캡슐은 저는 키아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밀키 밀키한 뭔가 우유랑 먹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이 그렇게 생겼는데요. 이거랑 같이 비슷한 게 스크로라고 있어요. 그래서 걔는 좀 더 맛이 진하고 키아로가 가장 제가 좋아하는 라떼 맛에 가까운 것 같아요. 좀 적당히 부드럽고 전체적으로 좀 맛의 조화가 굉장히 좋게 느껴져서 저는 라떼를 먹을 때는 꼭 이 키아로를 꼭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샤추랑 먹을 때 가장 좋은 캡슐인데요. 볼루토입니다. 이 볼루토는 맛 자체가 굉장히 강렬하진 않아요. 이 아샤추를 먹을 때는 적당히 진해야 되거든요. 강도가 그리고 약간 산미가 없는 그런 맛이라서 아샤추랑 정말 잘 어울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짝꿍과 저의 베스트는 요 카프리치오인데요. 얘도 <laughs> 다크 그린 컬러인데 앞선 애들보다는 좀 마-, 맛이 강한 편이지만 얘도 굉장히 잘 마셨습니다. 짝꿍은 아메리카노파인데 아메리카노 먹었을 때 가장 좀 이렇게 뭔가 입에 남는 것도 없고 좀 가장 무난하고 그리고 라떼로 먹어도 굉장히 맛있고 하는 좀 가장 좀 밸런스가 잘 맞는 그런 캡슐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올해 이천이십사 년 베스트 아이템과 회고를 모두 맞춰보았는데요. 어, 여러분의 <laughs> 올해는 어떠셨나요? 저는 진짜 올해 되는 게 없었어서 내년에는 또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르지만 올해보다는 좀 더 완만하고 조금만 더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는 그런 이천이십오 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또 기타 궁금하신 거나 아 이거는 내가 생각했는데 안 나왔네 하는 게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